예, 엘리는 비둔해가지고 앉아서, 예, 한나는 울면서 막 울면서 그 대목을 보면 그래요. <laughs> 그러면서 막 울면서 막. 그러니까 엘리가 앉았다가 예, 사, 이 한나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소리를 밖에서 듣고, 응? 이제 한나는 거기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통, 통, 통회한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 회개한다 소리요. 예. 주여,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때로는 모르고 지은 죄가 있고 알고 지은 죄도 있습니다. 불평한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곡을 한다는 것은 자기 마음을 찢는다는 거야. 속으로 뭐 흐느껴. 제가 여기 앉아있으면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그럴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가 조용히 하는 것 같은데 막 눈물을 닦고 콧물 닦고 막 그러면서 하는 기도가 있어요. 그러면은 너무나 기뻐요, 제가. 하나님 너무나 기뻐하세요. 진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엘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기도를 다 하고 나오는데 엘리가 그래, 한나요, 언제까지 술을 먹을 것이냐? 술을 끊어라. 그래요. 근데 한나는요, 아, 기도하는 사람 응답받아야 되지, 저런 못된 목사가 어디 있어? 그러질 않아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질 않아. 참 멋있어요. 그리고 한나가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토한 것입니다. 그래요. 내 마음을 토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가 되레 미안해. 엘리가. 하나님은 내 마음을 토한 것입니다라는 것은 회개했다는 소리야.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기도할 때 뭐라고 그러냐면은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는 자녀가 없지만은 나에게 자식을 주면은 내가 서원하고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러니까 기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부활도 얘기했고, 자식도 얘기하고, 다 사업도 얘기하고, 가정도 얘기하고, 남편도 얘기하고, 자, 다 뭐예요? 이들이 기도하는 제목이 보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지. 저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문을 그때까지 안 열으셨다가 그 서원하는 기도를 들으셔서 아이를 주셨어요. 자, 그리고 보세요. 아이를 주셨는데 아이가 젖을 젖들 때까지만. 그러니까 서원했으니까 결단하는 거야. 얼마나 보고 싶겠어. 내 나이 많아서 얻은 자녀 얼마나 보고 싶겠어. 그러나 얘가 시온이 같은, 시온이 같았을 거야. 내가 보기에는 시온이가, 예? 갑자기 어느 날인가 찌찌 먹어야 되니까 하나님이 찌찌 먹지 말래. 그리고 딱 끄는 것처럼. 예, 사무엘도 그랬을 것 같아. 예, 진짜예요. 아, 시온이도 그렇게 해도 사무엘이 그렇게 안 했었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젖을 끊을 때가 돼서 이 마음이 변치 않고 다섯 살이야, 여섯 살이야. 하여튼 젖 떼자마자 지금으로 말하면은 교회에다 데려버렸어. 데리고 와버렸어. 할렐루야. 그리고 가끔 가다가 한 번씩 갔어. 자주 안 갔어. 예배, 예배 때마다 그 아이가 옷을, 옷 입을 것을 가지고 가서 그 아이에게 옷만 전달하고 그리고 보고 그리고 왔어요. 뭐 데리고 가고 뭐, 뭐 여행 갔다 오고 부산 갔다 오고 그런 거 안 했어. 온전히 주셨으니까 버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셔야 된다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빨리 내 마음에서 버릴 줄 알아야 돼. 이게 성경이라니까요. 나도 벌도 빨리 버려야 되고, 응? 하여튼 뭐 주시는 걸로 빨리 버려줘. 내, 내 소유가 없다는 거지. 내 소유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주신다 이거야. 교회 간다고 그러면은 그래. 누구 입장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라 그래. 금식한다면 하라 그래. 지가 한다고 그러면은. 응? 아멘? 응. 그거는 누구 사장 보고 그럴 게 아니야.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주님이 좋아서 한다는 것은 그거는요 엄청난 거기 복이야. 거기 복. 응? 여러분들의 복이라니까. 그러면은요 거기서 엘리가 사무엘을 엘리에게 맡겼을 때 엘리는 좀 불의한 자기 자녀들도 양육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성도들을 제대로 관리를 못했어요. 그런데도 한나가 한나가 나오면서 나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토한 것입니다. 토했다는 것은 회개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저서 엘리가 정신이 돌아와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여호와께서 그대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멋있어요. 그러니까 또 한나가 그걸 또 아멘 하고 받아버렸어.
아멘.
응? 그 말이 생각해 보세요. 오늘 가서 읽어보세요. 그, 그 말을 불의한 종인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해버리니까 그걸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응? 그렇게 받아버렸어.
아멘.
만약에 당신은 불의한 종이잖아요. 그럴 권리가 없잖아요. 자녀 양육이나 잘해요. 만약에 그래서 막 열어주셨겠어요? 안 열어줘.
근데 그걸 받아버렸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당나귀가 하는 말을 받으니까 누가 살았어요? 발람이 살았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거야. 이렇게 중요하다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아셔야 돼요. 온 세계는 하나님의 당신의 뜻대로 계획해서 창조하시고 지으셨는데 세상에 마귀들이 뺏어가지고 곁길로 가게 만드는 걸 다 끄잡아서 다 원상복귀 시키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하나님이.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줄 믿으시고 축복합니다. 자, 지금 들려주세요. 자, 창세기에 보면은요 요셉이 나와요. 자, 요셉이 나이 아니 어린 열 몇 살 때 형들이 애굽으로 팔아버려요. 그죠? 애굽으로 팔아버립니다. 그럼 이게 지금 누구다? 나라고 생각해야 돼. 나. 요셉이 나예요. 한나가 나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그렇게 말씀은 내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니까. 아멘? 그래서 유다의, 유다에게는 나도 아니다. 나도 그럴 수 있다. 나도 그럴 수 있다. 나도. 유다가 나야, 나. 나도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안 그래야 돼. 유다가, 유다같이 될 수는, 그렇게, 그럴 수는 있지만 나는 유다같이는 안 돼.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셉은, 아니, 구덩이에 집어넣었을 때, 우리 같으면은 형이고 무엇이고 나발이고 죽을 땐 죽을지라도, 야, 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야, 네가 하나님의 자녀냐? 응? 똑바로 해. 막 그러고 막 그랬을 수도 있어요. 응? 그럴 수도 있어요. 응? 그런데 요셉은 예수님같이 예수님의 모형이라니까. 말을 안 해. 샘에 집어넣어도 말을 안 해. 꺼내줘도 말을 안 해. 돈을 받고 팔려가, 팔려가. 그래도 말을 안 해. 마치 도소장에 끌려가는 양, 어린 양같이. 응? 예수님처럼 말을 안 해. 응? 내가, 자, 내가 요셉이라면은 이럴 수도 있잖아. 니들이 나를 팔고서 잘 될 것 같아, 니들이? 너희들은 늑대가 물어갈 게, 사자가 물어갈지, 물어갈지어다, 니들 아주 그냥. 응? 하나님이 복, 복, 복에 복을 더하시는 게 아니라, 복, 복이 아니라, 복하면 저주를 내릴 것이다, 니들.
그럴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근데 요셉은 안 그래. 그냥 끌려가. 세사들에 의해서 단 몇 푼에 팔려서. 어린 양 예수 내 죄를 담당하사 이렇게. 그러니까 요셉은 이 상대할 필요가 없다. 이것은 필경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섭리다. 계획이 있다. 그러니까 부정을 부정으로 받아들이질 않아. 네? 아멘? 자, 아까 이야기했죠? 이스라엘 백성은 축복해준다 해도 뭐해? 부정해. 부정해. 자기들이 축복해주세요. 구원해주세요. 그리고도 구원해놓은 사람을 죽이려고 그래. 그래요? 안 그래요? 할렐루야. 자, 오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하나님 앞에 시간 기도해. 그러면은 목사님을 통해서 답을 주신다니까. 네, 답을 주시면은요. 그러면은 목사님이 예뻐 보여요? 짜증스러워 보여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사, 이 싸움을 이 싸움을 자꾸 해서 자꾸 이겨보고 하나님의 역사와 체험한 사람들은 이제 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걸 체험하게 된다니까. 이걸 체험하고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은 갈수록 믿음이 장성해져가지고 딱딱한 음식을 잘 받아먹어. 잘 받아먹어서 목사님이 뭔 말을 해, 해도 뭔 말을 해도 거기에 대꾸가 안 나와. 왜? 순종을 해봤더니 축복이야. 순종을 해봤더니 해결이야. 순종을 해봤더니 하나님의 역사야. 그러니까 이뻐 보인다잖아. 목사가 다 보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장성한 사람들은 어떤 야 홍해 가서 들어가. 그래도 그게 받아 먹어줘. 아멘? 근데 장성하지 못한 사람은 그게 소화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소화가 잘 안 되는 장성하지 못한 모유를 먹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남아있으라 그 소리가 아니야. 거기서 자꾸 나오라는 거야. 거기서. 나와서 요셉같이 한나같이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죄인으로 팔려가잖아요. 그런데 그는 요셉은요, 항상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더라. 감옥에 가서도 누명을 쓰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더라. 바로에게 끌려가서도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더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어? 이 세 사람도 항상 그들은 이미 하나님 살아계신 걸 알아요. 오죽하면은 불 속에 불 속에 들어가면서 음? 사자 굴 속에 들어가면서 왕이요, 나는 당신의 신에게 절하지 아니하시, 아니할 줄 그리 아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면은, 저 멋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면은 사자굴에서 나를 구원하실 줄 믿나이다. 풀무불 속에서 평일보다 칠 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나를 구원하실 줄 믿나이다. 멋있잖아요. 아니, 우리는 째째하게 이렇게 좀 예뻐합시다, 용서합시다, 이렇게 순종합시다, 이런 거 가지고 우리는 예, 째째하게 예, 되니 안 되니 예, 승질나니 못 믿거니 막 그러잖아요, 우리는요. 근데 거기는 그런 차원이 아니야. 너를 오늘 죽여버리겠다. 사자가 눈을 빼먹게 하겠다. 목을 물어서 그냥 응? 이 깨물어 먹게 하겠다. 아, 그런 쪽 불, 불 속에 그냥 갖다 그냥 쳐 넣어 버리겠다. 그런 차원의 싸움이라니까요. 아멘? 무슨 뭐 감사예물 무슨 뭐 예? 선교예물 무슨 뭐 십일조 이런 싸움이 아니야 지금. 종살이로 팔려가는 싸움이야. 부모를 만날 수 없는 싸움이야 지금. 예? 할렐루야. 예? 자, 그런데 또 우리는 또 그럽니다. 어쩌면 그렇게 이스라엘하고 비슷한, 비슷한지 몰라. 나도 그런 상황이면 나도 할 수 있어요. 아이고, 요것만한 것도 지금 힘들어하면서 어떻게 그, 그런 거를 해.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요, 낙타도 삼키고 하루살이도 삼키라는 거예요. 성경은. 아멘? 믿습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네가 기도하면은 내가 응답할 테니까 소화를 시켜봐, 소화를. 그래야지 내가 그게 믿음이 돼서 역사를 하지.